어이구, 형님. <laughs> 참 보니까.
임명적으로 들어와서 총선에 그 진짜 비상대권을 줬는데 쫄딱 망했잖아. 그래 해놓고 또 하겠다. 나간 지 며칠 됐어요. 또 하겠다. 그걸 찍어주는 사람이라면 그거 오히려 이상하지. 정당사에 총선 참패하고 물러난 사람이 다시 전당대회에 나온 전례가 한 번도 없습니다. 당을 얼마나 우습게 보고 당원들이나 국민들을 어떻게 우습게 보면 그런 짓을 하겠다는 난 이해가 안 돼요. 이십오일 날 오겠다고 하는데 내가 거절했어요. 오지 마라.
아, 아, 그랬습니까?
어, 이십오일 날 오지 마라.
아니, 본인,
내가, 아니, 본인이 직접 온 게 아니고 사람들 시켜가지고, 그러니까 여러 사람 시켜갖고 전화가 왔길래, 우리 비서실장이 나한테 보고도 안 해요.
아, 그래요?
그런 거는 국정농단의 수사실무 책임자 하면서 우리 진영의 사람들을 불러간 게 천 명이 넘습니다. 그때 내 당대표를 했어요. 자고 일어나면 주변 사람들 불러가고, 그리고 구속된 사람이 수백 명이야. 거기다 자살한 사람이 다섯 명이야. 왜 이재명이 그 수사할 때 자살한 사람만 부각되고 한동훈이 수사할 때 자살한 사람은 부각이 안 되냐 이 말이야. 이제 그런 짓을 해놓고 어떻게 이 당에 들어와요? 그 실무 책임자 하면서 얼마나 모질게 한 그런 애를 들라가지고 총선 맡길 때 나는 반대를 했어요. 이제 총선 참패하고 난 뒤에도 어, 나 이러는 거 보고 이거는 진짜 정치적 정의에 어긋난다. 또 어제 모 일간지에 그 줄선 사람들 행태를 봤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일부는 뭐라고 했냐면 이철규가 출마해서 나올 때 어떻게 했습니까? 에? 총선 책임을 져야 하는데 패배해. 이철규 그 원내대표 못 나오도록 그렇게 모질게 물어뜯은 사람들 아닙니까? 그 사람들이 지금 총선의 주범 앞에 줄을 서가지고 설치고 있다는 거. 그게 내 말이 되냐 이 말이야. 당 대표라는 거는 정권과의 동행입니다. 정권을 어떻게 우리가 같이 끌고 가가지고 성공한 정권을 만드는 게 그게 첫째고, 두 번째, 정당을 알아야 돼요. 정당을 알아야 되는데 이번에 특검, 뭐 채상병 특검 하는 거 보고 그러면 채상병 특검만 받는 게 아니고 지금 한동훈 특검도 돼 있는데 그것도 받을 건가? 우리 당원들이 정신을 좀 차려줘야 돼요.
정치판에도 정의가 있어야지. 어떻게 우리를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고 한 애를 들어와가지고 비대위원장 임명직 온 것까지는 그 뭐, 뭐 할 수 없다 치자. 근데 선출직까지 나와가지고 만약 그걸 뽑아준다면 이 당 해체해야 돼. 이 당은 절 가치가 없는 당이야. 이 당을 지켜온 분들이 당대표가 되는 게 맞다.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어, 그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야. 원장님이 나와줘서 참 고마워요. 진짜 고마워. 얼마 전에 있었던 사실도 잊어버리고 같이 열광하는 거, 그거는 그런 우리 책임당원들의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. 만약 이번 전당대회가 잘못되면 윤석열 정권은 파탄이 올 겁니다. 총, 총선에서 참패하면서 이미 국민들로부터 레임덕 비슷하게 지금 몰고, 몰려가고 있는데, 당내 선거에서도 이상한 애가 당선이 돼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정부 여당이 같이 몰라가는 겁니다. 총선에 참패를 하고 당내에서도 막 이상한 애를 갖다가 당대표를 뽑아버리면 윤석열 정권은 발도, 그, 발붙일 데가 없어요. 정권이 무너지고 여당이 붕괴돼 버리면 다음 대선은 그 누가 나가본들 그건 안 되는 대선이다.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가 굉장히 중요한데, 적어도 어, 다시는 그런 당의 분열상을 초래할 수 있는 인물이 당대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. 당을 지킨 사람이 당대표가 되어야지, 어, 갑자기 점령군처럼 굴러 들어와갖고 당대표 되는 시대는 이제는 아니다.